네, 수온의 연직 분포를 위도별로 표현해 봤습니다. 방금 했던 요 혼합층이 보이시죠? 혼합층이 있고 수온약층이 있고 심해층이 있는데 이 혼합층이 나타나려면 바람이 필요해요. 강한 바람이 필요한데 이 부분은 적도입니다. 여기 열대해역이라고 했는데 이곳은 혼합층이 매우 매우 작아요. 이유는 적도해역, 열대해역에 바람이 약하게 불어요. 바람이 약한 부분이야. 그래서 혼합층이 조금만 나타납니다. 자, 열대해역은 바람이 약해서 혼합층의 두께가 굉장히 얇다. 그리고 수온약층이 잘 보인다. 왜냐하면 표층은 25도, 깊은 곳은 4도. 그러니까 25도에서 4도까지 뚝 떨어지는 이 수온약층이 아주 뚜렷하게 보이죠. 훨씬 더. 자, 여기 중위도. 중위도는 층상 구조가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 왜냐하면 혼합층, 수온약층, 심해층 이 세 3등분이 딱 돼 보인다. 이게 뚜렷하다는 뜻입니다. 이곳은 바람이 셉니다. 중위도 해역은 중위도 바람이 강하기 때문에 혼합층이 두꺼워서 혼합층, 수온약층, 심해층이 각각 분리되어서 잘 보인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극해역, 북극 남극 쪽에 가면 표층도 4도, 깊은 곳도 4도, 이렇게 층 구분이 없습니다. 수온약층이 없어요. 여기는 모두 모두 심해층이에요. 이곳은 모두 심해층으로 되어 있다. 극해역은 표층수와 심해의 수온 차이가 없기 때문에 수온약층이 없이 모두 심해층이다.